야, 이게 또 시골길 달리면 요런 맛이 있거든요. 예? 야, 이거 혼자 보기 너무 아깝습니다. 이거 봐. 이 유채꽃이잖아. 아이 세상에. 아니, 아, 아, 아이 너무 예뻐. 아이 너무 예쁘잖아. 아, 너무 예뻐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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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, 어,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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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, 너무 예쁘잖아. 아, 너무, 너무 예뻐. 우후. 제주는 아니지만 말입니다. 이렇게 아름다운 유채꽃밭 영광에서 만나고 있습니다. 이곳은 영광입니다. 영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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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광. 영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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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 하라고.
<laughs>
영광, 영광, 영, 해, 해.
이야,
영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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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광.
아, 지금 별거 다 시키네. 아,
<laughs> 꽃밭에 앉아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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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꽃잎을 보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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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꽃잎을 보내.
아. <laughs> 꽃잎 가까이 가서 봐야 돼?
봐야지. 꽃잎을 보내. 꽃잎은 어디에서 났을까 왔을까?
유채꽃은 꽃향기가 별로 안 좋네.
어?
꽃향기가 별로 안 좋아. 약간
이렇게 좋은 날에.
약간 똥냄새 나. <laughs>
<laughs> 똥냄새는 비료 냄새지.
아.